12사단 중대장이 드디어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드러냈고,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언급했지만 어머님께서 어떤 모종의 전화를 받고 병원을 강원병원으로 연락을 받으셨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병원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 뒤로 이제 헬기 요청이 없었다라는 방송 내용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 해당 부대의 실무자에게 제가 직접 받은 내용이고, 그 제가 크로스 체크를 해서 찾아낸 내용입니다. 그 사건 자체가 너무나 슬픈데 더욱더 저를 슬프게 하고 아프게 하는 내용은 해당 중대장이 영장 신청 전후에 유족에게 수차례 연락을 했다. 일단은 우리가 처음에 정말 가슴 아픈 거는 이런 일이 발생했으면 먼저 이 부모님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라고 먼저 사죄하고, 어머니 제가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제가 중대장으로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해서 이런 사건이 발생했으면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먼저 얘기하고, 지금 병원에 이송 중입니다. 그래서 만나서 무릎도 꿇고 어머니 손이나 잡고 무릎이라도 꿇고 살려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우리가 이게 인간적으로 당연하게 해야 되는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시간이 지나고, 심지어 너무 화가 납니다. 답답한 게 휴가를 2주 동안이나 받았어요. 거의 2주 가까이 제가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미친 조직이죠. K군대가 정말 정신나간 조직입니다. 이런 범죄자 같은 거, 이런 범죄자 새끼죠. 사실은 이 범죄자 새끼를 휴가를 줘서 귀향을 보냈어요. 당장 출근시켜서 네가 싼 똥, 네가 싼 똥 새끼야 치우고, 네가 어떻게 했는지 빨리 조치하고, 네가 다 연통 꺼내오고, 네가 싼 똥 네가 치워. 같이 불려다가 했어요. 휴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영처 집어넣어서 바로 인도할 수 있도록 했어야 되는데 아주 sweet하게 귀향 조치를 보내서 휴가를 보냈습니다. 근데 그 휴가 기간 동안 부모에게 사죄하지도 않았고 부모에게 이야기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이제 와서 본인의 죄가 없다, 부풀려진 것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와서 감경받기 위해 반성하고 있다, 지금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나중에 법적으로 조치를 받을 때 감경을 받기 위한 이러한 정말 안면 몰수하는 이런 사과가 과연 이게 맞는가? 그러니까 나는 정말 토가 나올 지경입니다. 토가 나올 지경이에요. 자, 물론 좀 이따 뒤에 나오겠지만 봅시다. 자, 사죄하고 싶다며 문자를 보냈다. 2차 가해 중단해라. 이제는 이미 늦었어요, 사실. 몇몇 이제 제가 아는 어머니 아버님들 계신 얼굴이 보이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빨리 했어야죠. 그리고 휴가라는 시간을 줬을 때 그때라도, 물론 밖에 지금 언론이 기다리고 뭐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못 나갔겠죠. 그렇게 하더라도 최소한 연락을 해서도 사죄하고 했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사죄하고 싶다고 문자가 왔다. 자, 경찰이 중대장 구속영장을 신청한 지난 17일, 19일 훈련병 어머니께 사죄드리기 위해 찾아뵙고 싶다. 사건 발생이 언제 됐죠? 사건 발생이 5월달에 되지 않았습니까? 자, 12사단 훈련병 사고가 언제 났는지 정확히 보겠습니다. 자, 12사단 훈련병 사고가 5월 26일에 이 친구가 이제 쓰러지고 이제 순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이 거의 한 달이 다 된 시점에서 17일, 19일에 사죄하고 싶다고 연락한다는 거. 이건 누가 봐도 재판을 앞두고 있어서 감경받기 위한 조치로밖에 안 보인다. 누가 봐도 이렇잖아요. 아니 도대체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이거야. 나는 진짜 소름이 돋고 소름이 돋고 토가 나올 지경이에요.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야 차라리 그러면 집에 가서 앞에 언론이라도 있고 뭐하면 가서 무릎 꿇고라도 빌지. 아유 부모도 문제가. 아, 부모님도 야 네가 뭐가 됐든 일단 너의 부하고, 야 봐봐, 뭐가 됐든 내 부하야. 내 중대장이었고 내 부하야. 내 부하가 어떻게 됐든 내가 잘못했든 안 했든 뭘 했든 내가 중대장으로 있는 내 지휘 권한에 있는 상황에서 다쳤다거나 죽었으면 첫 번째로 죄송합니다가 먼저야. 죄송합니다가 먼저라고. 아니 얘가 훈련병이 뭐 자기 혼자 휴가 나와서 뭐 갑자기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자기 혼자 뭐 그러다가 어이없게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 그래도 부대 안에서 일어났다면 중대장으로서 제가 관리 감독 못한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도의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지가 지 앞에서 관리 감독 받고 지가 가혹행위 얼차려를 주는 상황에서 사망한 사건이면 당연히 본인이 잘못한 거죠. 자 그러면 기자가 물어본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라고 무릎 꿇고라도 이야기하고 빌고 차라리 이렇게 감정의 호소라도 하지. 아니 이게 도대체 나는 이게 어지럽서 토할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우리 장교들의 가치가 이런 안면물수 그렇게 얼굴을 안면물수하고 이렇게 사는 새끼들이 지금의 중대장의 위치인가? 지금의 우리 장교 위치 이만큼 떨어졌는가? 물론 개인의 문제가 가장 크겠죠. 근데 이거를 일단 2주 동안 휴가 보낸 이 새끼도 찾아내야 되죠. 국민의 공분을 사는 휴가를 허락한 이 승인권자도 사실 이 새끼도 잡아 쳐넣어야 되는데, 유족들은 진정성 없는 사죄의 문자에 극심한 스트레스와 분노를 느끼는, 당연히 분노를 느끼죠. 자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어머니 말로는 뭐 쓰러진 뒤에 어머니와 통화할 때는 한 번도 죄송하다는 말을 안 했고 빈소에 찾아오지도 않았는데 이제 와서 재판을 앞두고 나서 문자를 보내니 어머니가 이렇게 극심한 스트레스와 분노를 느끼는 거죠. 너 이제 와서? 그러니까 어머니도 처음에는 경황이 없어서 경황이 없어서 분명히 어머니도 몰랐을 거예요. 아 그냥 경황이 없으니까 이거 사죄를 받으려고 한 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 야 전화를 나랑 그렇게 오래 했는데 나한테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제대로 관리 감독 못하고 심지어 가혹행위라는 말을 빼고 군기훈련하다 이렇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얘기했으면 그나마 어머니가 나도 아들 가진 부모로서 나이대가 얼마나 차이, 누나 나이대잖아. 솔직히 병사랑 장교랑 얼마 차이 난다고. 딸 같은 여자애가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했으면 오히려 부모님 마음도 좀 흔들렸을 거야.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좀 흔들렸을 거고 정말 반성하고 있는 점, 뭐 유족들이 용서를 좀 바라는 점, 이게 참작될 수 있다. 차라리 이게 더, 아니 내 말이 좀 틀린가? 그 부모들은 뭐 사탄이 아니란 말이야. 쓰러지고 나서도 어머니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본인이 잘못한 거 알았을 거 아니야. 너 잘못한 거 몰랐어? 야 일단은 좀 더 말하는 게 웃긴 게, 자,
사건 발생 이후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두 장교는.
야, 이때도 야, 이 새끼들아. 이때도 카메라 앞에 서서 자 멈춘 다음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저의 잘못된 지휘로 인해서 훈련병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죄송하고 군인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사죄하고 들어가는 거야. 이 너네들은 그러니까 이게 요즘 친구들이 문제인 건지 부모 교육이 잘못된 건지. 야, 장교면 그냥 나이로 보는 게 아니야. 장교는 계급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면 스톱하고 고개 숙이고 죄송합니다 하고 정말 잘못했습니다라고 무릎 꿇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한 10초 15초 정도 얘기하고 들어가도 되잖아. 야, 이 세상에 정말 너도 진짜 인간이 아니구나. 내가 이거 보면서 야, 얘가 인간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인간이 아니다. 사죄하면 법적으로 뭐가 불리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사죄했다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가 난 잘못한 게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로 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래서 안 했을 수도 있어. 죄송합니다. 작은 목소리로 했다. 자, 야, 훈련병이 작은 목소리로 하면 너 목소리 크게 안 해? 안 하냐? 자, 본인은 얼차려 규정 과정에서 군 규정과 어긋난 점을 인정했어요. 완전군장 얼차려를 지시한 게 아니라 얼차려 주겠다고 해서 허락을 했고 훈련병이 완전군장이 아닌 가군장, 가라군장을 싸서 좀 가볍게 군장을 싸서 훈련하라고 지시했다. 자, 첫 번째, 가군장도 완전군장입니다. 이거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가군장이라는 건 규정이 없어요. 그리고 훈련병에게 군장을 채우고 얼차려 주는 것 자체가 규정에 어긋난 점입니다. 이거는 본인의 기준인 거고 가군장이라는 거는 본인이 이제 핑계를 대는 거고 애초에 군장을 메고 얼차려를 주는 것 자체가 규정에 어긋난 거고 그 자체가 가혹행위입니다. 애초에 가혹행위를 지시한 게 맞아요. 봐봐. 야, 내가 봐봐. 구타를 했는데 세게 때리지 말라 그랬대. 이게 씨발 구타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니 보세요. 맞잖아. 내가 맞아. 구타가 규정이 잘못된 건 맞아. 구타를 하라고 뺨따구를 때리라고 하긴 했는데 살살 때리라 그랬대. 내가 빠따를 치라고 했는데 그 빠따를 신문지로 하라고 했대. 가볍게. 그럼 이게 구타하라고 한 거야? 아니면은 구타가 아니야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애초에 군장을 메고 뛰는 것 자체가 훈련병들에겐 가혹행위고 규정에 어긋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가혹행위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와서 어떻게든 피해가, 저는 완전군장하고 책 집어넣고 무겁게 하라고 한 적은 없고 가군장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거 그럼 자체는 너는 그러면은 규정에 어긋난 걸 지시한 거를 지시했네. 맞잖아. 얼차려 과정에서 군과 어긋난 점을 지시했잖아. 보고해서 네가 허락을 했고 중대장으로서 지휘관으로서 허락을 했으니까 네가 지시한 거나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는 내가 지휘관으로서 해! 라고 했으면 내가 시킨 거야. 보고한 사람들도 네, 대대장님께서 중대장님께서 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내가 보고했는데 얘가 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네가 시킨 거야. 그게 중대장으로서의 견책의 무게고 그게 녹견의 무게예요. 근데 이제 와서 가군장이 뭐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군장이든 진짜 군장이든 중요한 게 아닙니다. 군장을 메고 한 것 자체가 잘못된 거고, 그리고 그 6명밖에 되지 않은 인원이 그렇게 얼굴이 변하고 딱 봤을 때 그럼 바로 조치했었어야죠. 자, 완전군장 상태에서 안 되는 구보와 팔굽혀펴기 선착순 달리기 지시한 것은 규정에 위반해 차려란 점을 확인했다.
했잖아. 너 이 봐봐. 이미 가혹행위잖아. 완전군장 상태에서 해서는 안 되는 구보와 팔굽혀펴기, 선착순 달리기 등을 지시했죠. 이건 한 거야. 가군장은 나 살살 하라고 했어. 이건 물타기입니다. 한 게 맞아요. 가혹행위 맞습니다. 자, 딱 하나 얘기하는 거, 완전군장을 직접 지시한 게 아니다. 당연히 직접 지시하지 않았지. 부중대장이 직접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그걸 네가 방관하고, 하지만 그걸 네가 확인하지 않고, 하지만 그 상태에서 네가 완전군장을 돌리고 선착순을 시키고 팔굽혀펴기를 시킨 거, 이것은 본인의 죄가 맞고 그것은 중대장이 책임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부중대장 또한 책임을 지겠지만 본인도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볼 땐 이런 것 같아. 아, 이 부중대장이 빡세게 시켜가지고 훈련병이 병원에 입원했다라고 부모한테 사과할 이유가 없다. 왜? 내 생각엔 그래요. 이 생각에는, 얘 생각에는 부중대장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부중대장 탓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부중대장 네가, 야, 내가 생각한 거는 그게 아니라 그냥 비어있는 군장이었는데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부중대장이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부모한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얘기할 필요가 없었겠지. 나는 그런 지시한 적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나는 군장 싸라고 그렇게 무겁게 군장 싸라고 지시한 적이 없었으니까. 이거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잘못, 이건 그냥 장교뿐만 아니라 그냥 장교 자질도 없는 사람인 거고. 뭐, 근데 이딴 애를 2주 동안 휴가를 보는 게 난 그게 화가 나요. 이딴 애를 휴가를 보내? 부대 안에서 지금 부대원들은 퇴근도 못하고 쩔쩔매면서 이거 부대 조치하겠다고 아무도 휴가를 못 가고 있는데 이런 범죄자 새끼를 휴가를 보내? 이 버러지 같은 이 사단장이 어떤 새끼야 이거. 사단장이야 군단장이야. 미친놈들이지 진짜. 아니야, 대대장이 휴가 승인권자 아닙니다. 대대장도 보낼 수 있는 그게 능력이 안 돼요 지금은. 뭐 군단급이나 사단급 TF가 보낸 겁니다. 승인해주고. 대대장이 함부로 보낼 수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아휴, 자. 근데 뭐 얼차려를 주겠다고 보고한 건 부중대장이었다. 자, 전날 밤 떠들었다는 이유로 6명에게 군기훈련 얼차려를 주겠다고 보고한 건 부중대장이었다. 제가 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맞아요. 근데 그걸 승인한 사람이 누구냐 이거야. 승인한 사람은 본인이다 이거야. 이를 승인하면서 지 얼마 안 된 훈련병이만큼 완전군장을 가군장으로 훈련하고 지시했다. 결론은 했다. 그리고 완전군장 자체도 규정 위반이고 가군장도 규정 위반인데 그것을 지시했다. 그게 누구야? 중대장이다. 어디서 핑계를 내? 어디서 약을 팔어? 이렇게 되면 뭔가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되면 뭔가 부중대장이 더 악랄하게 나올 것 같아? 물론 부중대장도 악랄하고 부중대장도 지시한 게 있겠죠. 하지만 지휘관의 위치에서 지휘관이 허락을 했고 지휘관이 관리 감독한 게 맞습니다. 어머니 말씀에 의하면 병원 정하는 거 빨리 병원 정해라. 그렇게 독촉하는 전화만 했었다라고 제가 얘기 들었거든요. 그렇게 종용만 했지 본인한테 그런 얘기도 안 했다. 근데 이제 와서 왜 사과를 하느냐. 그래서 되게 화를 내시는 내용이었거든요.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기가 진짜 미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 강유진이라는 이 중대장 한 명 때문에, 아, 그거예요? 피를 토한 엄마? 이겁니까?
육군 훈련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 훈련을 지시한 장교 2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신청됐습니다. 오늘 해당 부대에서는 숨진 훈련병 동기들의 수료식도 있었습니다.
아들 동기의 안타까운 소식에 자리를 함께한 가족들은 착잡한 분위기였습니다. 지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아들은 6주 훈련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장하고 대견해 부모는 강원도까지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마냥 기쁘고 즐거울 순 없었습니다. 바로 옆 훈련과 얼차려를 함께 받던 아들 동기가 숨졌다는 소식에 지난 한 달 부모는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네, 이거 보고 위에 거 보겠습니다.
저희 아들은 여기 6명 중 하나예요.
아이고.
훈련 열차례 받은 아들. 저 아이가 아닌 우리 아이가 될 수 있었는데 그 생각하면서 너무 아프죠, 마음이.
수료식장 주변엔 이렇게 고인의 명복을 비는 추모 분향소가
야, 저번에는 다른 수료식 때는 이거 마련 안 했잖아. 김상호가 방송에서 마련한 거야? 내가 방송했잖아. 수료 이거 마련되질 않아서 그때 부모님들이, 여러분들 아시죠? 근데 이거 어디 갔어? 자, 두 번째였나? 그때 부모님들이 수료식 때 가가지고 이렇게 추모했다. 추모 공간도 없어가지고 이거 방송 보셨습니까? 이거 해서 지금 마련한 건가? 그나마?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님들이 이거 하셨잖아요. 그래, 뭐 잘하셨습니다. 잘했어요. 예, 이제라도 하는 게 어딥니까? 이제라도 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명예 수료증이 놓였습니다. 국화 한 송이를 내려놓고 고개를 숙인 가족들.
그래, 잘했어. 이거는 내가 인정합니다. 왜냐면 일단은 우리가 숨기고 얘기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건 드러내고, 그리고 이거 추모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줘야 돼요. 슬퍼할 수 있는 시간도 줘야 됩니다.
내 아들 같아서 부모 맘이 짐작돼서 마음을 다스리지만 생각할수록 울컥합니다.
상처 얼마 안 되는데 그렇게 되니까 꼭 내 자식 계속 이런 뉴스만 들으면 감정이 막 올라.
신병교육대 수료행사는 정해진 가족 친구 외에는 비공개였습니다. 식이 끝나고 얻은 반나절 외출, 맛난 거 먹이고 다시 부대 들여보낼 생각에 부모 맘은 바쁩니다. 펜션 가세요?
네.
뭐 드시러 뭐 준비하셨어요? 먹는 거?
장어, 등심, 목살 좋아하는 거 다 준비했어요.
최전방 육군 12사단 신병교육대 2024-9기 훈련병은 200여 명, 왼팔에는 부대 마크, 오른팔에는 태극기를 붙였습니다. 검은색 이등병 계급장을 달고 정해진 18개월을 준비한 첫날. 하지만 규정까지 어기며 이뤄진 무책임한 얼차려 지시에 옆에 있어야 했던 동기 한 명은 함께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YTN 지환입니다.
이거 뭐 잘하셨고, 네, 진짜 부모님 마음에서 여러분들 이제 어떤 부모님이 절대 훈련병들 이제 나서지도 말고 다치지도 말고 무조건 얘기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 같습니다.
육군 제12보병사단 신병교육대에서 가혹한 군기훈련을 받다 숨진 훈련병의 어머니가 신병교육대 수료식이 열린 오늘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공개했습니다. 군인권센터가 공개한 편지에 따르면 어머니 A씨는 12사단 입대하던 날 생애 최초로 선 연병장에서 엄마 아빠를 향해서 충성하고 경례를 외칠 때가 기억난다며 마지막 인사하러 연병장으로 내려간 부모를 안아주면서 걱정 말라던 아들의 얼굴이 선하다고 적었습니다. A씨는 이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안전하게 훈련시켜 수료식 날 보여드리겠다던 대대장님의 말을 기억한다며 우리 아들의 안전은 0.00001도 지켜주지 못했는데 어떻게 무엇으로 책임지실 거냐. 나는 그날 부대에 없었습니다. 라고 핑계를 댈 거냐고 물었습니다.
대대장 그때 부대에 있었습니다. 집무실에 있었어요.
특히 A씨는 아들이 군기 훈련을 받았을 상황을 떠올리며 원통함을 호소했습니다.
아휴,
A씨는 군이 처음 아들에게 준 프레임은 떠들다가 얼차려 받았다였다며 알고 보니 조교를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겠네 같은 말을 한 거라 하는데 그게 그렇게 죽을 죄였냐고 반문했습니다. 이어 26kg 이상 완전 군장을 만들고 총을 땅에 안 닿게 손등에 올리고 팔굽혀펴기를 시키고 총을 땅에 떨어뜨리면 다시 시작시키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구보를 뛰게
아이고, 아이고, 증언에 나왔나 보구나.
하다가 아들을 쓰인 중대장과 우리 아들 중 누가 규칙을 더 많이 어겼냐고 직격했습니다. 사고 이후 군 당국이 책임을 회피하려 한 정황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A씨는 중대장이
자, 지금부터 좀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느 병원으로 보낼지 결정을 하라더라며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부모의 선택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지 하는 생각도 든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게 그거예요. 제가 말했던 모종의 전화를 받고 어머니께서 강릉병원으로 가라 했다. 자, 이걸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어머니는 정신이 없어요. 지금 아들이 병원에 막 정신이 없고 지금 뭐 어머니 빨리 오셔야 된다. 그 어머니가 지방에서 올라오셨단 말이에요. 나주에서 서울로 올라오셔 서울에서 또 이동하는, 인제로 이동하는 거였어요.
그 부대에서 용산역으로 KTX 타고 올라오시는 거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제 어머니는 정신적 경황이 없는 상황에 전화를 받는데 빨리 어느 병원으로 갈 거냐, 빨리 어느 병원으로 보낼 거냐라고 물어보면 이거를 누가 지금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까? 정신이 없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경황이 없으니까 아, 어디로 가야 돼요? 어떻게 돼야 돼요? 병원을 아이고 뭐 아이고 어느 병원이 되는 거예요? 어머니 빨리 결정해 주세요. 제가 그때 당시 애초에 어머니가 처음에 했을 때 어머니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이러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아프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니 병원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라고 사과도 안 했었고, 나중에 입원하고 나서라도 어머니 손잡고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중대장입니다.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돼서 군기훈련 중에 이런 일이 발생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차라리 그래 이해는 되는 게 보세요. 말을 그러니까 내가 설마 내가 가혹행위하다 그렇게 됐습니다. 말은 못하더라도 중대장으로서 사죄했어야죠. 중대장으로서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이야기는 했어야죠. 근데 그거마저도 하지 않았고, 최소한 본인의 잘못을 숨길 수 있어요. 인간이니까 어머니 제가 가혹행위해서는 말을 못하겠지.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중대장으로서 제가 제대로 관리 못했습니다. 라고 하고 사죄하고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손잡아주고 무릎 꿇고 빌든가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했어야지. 그랬으면 좀 얘기가 달라졌겠지. 근데 뻔뻔하게 어머니 병원 어디로 가실 거예요? 어느 병원으로 보내드리면 돼요? 나중에 선택 잘 하셔야 돼요. 나중에 못 바꿔요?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 어머니 지금 와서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좀 배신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러면서 중환자실에서 2, 3일 뒤에는 포기할 때가 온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억장이 무너지는 마음으로 아들에게 아들아, 아빠 엄마가 응급 헬기를 띄울 힘 있는 부모가 아니어서 널 죽인다고 말했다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비통함을 느꼈다고 토로했습니다.
자, 이때 제가 항상 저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응급헬기가 떴어야 돼요. 이거 어떻게 된 건지를 봐야 되는데 이게 좀 중요합니다. 물론 죽이게 된 중대장도 맞는데 왜 응급헬기가 뜨지 않았는가? 왜 응급헬기가 뜨지 않고 그 이동간에 여러분들 보세요. 인제에서 아무리 강릉이 멀어도 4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 이게 정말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그 군의관은 계속 헬기를 요청을 했고 부대에서도 헬기를 요청을 했어요. 그럼 헬기가 왜 안 떴는지, 그리고 빨리 이동해서 무조건 사는 건 아니지만 살 수도 있을 가능성이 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중요해요. 이거 왜 옮기지 않았는가, 왜 이렇게 됐는가. 근데 여기서 중대장이 가혹행위한 걸 숨기는 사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대에선 가혹행위를 인지한 사실이 22시간 넘어서 가혹행위한 거를 그때 인지를 했으니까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제대로 인지를 못했었으니까. 그러면 그 차 안에서 저 선탑했던 게 중대장인데 그 중대장도 그거 제대로 얘기 안 했을 거고, 지금 중대장 어머니가 통화하는 내용 보니까 분명히 얘기 안 했을 거예요. 분명히 그냥 픽 쓰러졌다 생각했을 거예요. 그냥 온열 손상으로 그냥 더우니까 갑자기 날 더워져서 애가 픽 쓰러졌나 보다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 마음에서 저 말씀하시는 게 제가 방송에서 했잖아요. 어머니가 강릉 그 아산병원 간 다음에 아드님이 사망하고 나서 어머니가 그 말씀하셨다고. 아, 그때 헬기를 띄웠어야 했는데 그때 수도권에 큰 병원 갔으면 살았을 텐데, 그런 말씀을 어머니께서 하셨다고요. 혼잣말로.
근데 그 모종의 전화를 받았다고. 근데 그 모종의 전화가 중대장인지 어떠한 뭐 응급의료센터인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건 이제 어머니만 알고 누군가 알겠지만, 정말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 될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룬 거예요. 다른 언론이나 다른 쪽에서는 헬기 안 뜬 거에 대해서 다룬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응급헬기 다루지 않은 거. 근데 이것도 되게 중요한 이슈입니다. 응급헬기. 이게 왜 중간에 묵인되었는가? 왜 뜨지 않았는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중대장이 반했을 가능성도 크고요. 자, 너무나 슬픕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응급헬기를 안 띄우게 중대한 요인이 중대장이다. 저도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도 노려봐야 돼요. 지가 뭔데 씨. 애초에 보고가 늦게 들어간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자, 아무튼 지금 너무 답답한 마음에 제가 이거를 보고도 속이 토할 것 같았어요. 토할 것 같고 속이 답답하고, 아니, 도대체 씨발 어떻게 된 거냐 진짜. 아, 물론 인간으로서 본인의 죄를 숨길 수 있어요. 그게 인간이거든요. 인간은 원래 증거인멸을 개인이 개인 증거인멸하면 또 죄가 안 되는 거 아시죠? 왜냐? 인간이기 때문에 그거는 또 인간적으로 또 봐주는 게 있어요. 인간의 본능이에요. 내가 죄를 저질렀는데 그 죄를 숨기려고 하는 게 본인 인간의 도와주게 되면 죄가 되는데, 혹은 남을 도와주게 되면 또 죄가 되는데, 내 스스로가 이거 뭔가 이거 은닉하려고 하는 건 또 죄가 안 돼요. 그게 법으로도. 왜냐면 인간의 그 본능이니까. 자, 오케이. 난 이해한다니까. 내가 가혹행위한 거, 내가 가혹행위한 거에 대해서는 숨길 수 있다고 봐. 인간적으로. 인간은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최소한 그렇지 않아도, 아, 좀 얘가 지금 위험한 상황이다, 힘든 상황이었고 얘가 좀 무리하는 활동을 하다가 그랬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던가, 그건 얘기는 해줬어야지. 그 가혹행위는 아니더라도 죄송하다고 본인은 알고 있잖아. 본인이 잘못한 거 사죄 미리 했었어야지. 너무 끝났어. 솔직히 끝났어. 너는 용서해줄 시간도 없고, 2주간 휴가 동안 이 부대도 용서할 수 없고, 12사단도 용서할 수 없고, 휴가를 승인해준 이 새끼도 용서해줄 수 없고, 그리고 이 기간 동안 사죄하지 않은 너도 용서할 수 없고, 다 용서할 수 없어. 솔직히 말하면. 부중대장 너도 용서할 수 없고.